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팀입니다. 잠시만요. 어, 오늘은 제가 편집자 모집 그리고 썸네일 모집할 건데요. 어, 편집자와 썸네일, 썸네일 모집을 할 거고요. 대상은 전체 다 가능하고요. 구독, 구독해주시면 더 구독해주시면 좋고요. 나이는 음, 초등학생 못하고요. 어, 참여 방법 일 하고 바란다. 이 영상의 그 똑띠대로 그 어, 영상, 어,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있는데요. 어, 썸네일도, 썸네일도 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팀입니다. 오늘 편집자 뭐지? 어, 제가 편집자는 있는데요. 저를 왜 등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팀입니다. 편집자 팀 모집, 썸네일 팀 모집 이렇게 할 건데요. 어, 구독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일단 여기 참여 방법 쓸게요.
이렇게 어, 대상은 전체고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아요. 나이는 초등학생부터, 그리고 참여하고 싶으면 댓글에 하고 싶다고 말하고요. 영상의 톡띠대로 그 톡띠 검색하고 접수하고 시험 보고 시작하고. 어, 일단 그럼 제가 톡띠를 알려드릴게요. 자, 황, 자, 이거 일단, 아, 자, 이렇게 하고, 어, 일단 친구 찾기, 여기 보, 제일 먼저 보시면 여기에 이게 있어요. 그럼 이거를 누르시고 여기서 황금이라고만 치시면 안 돼요. 그럼 너무 많이 나와서 찾을 수가 없고요. 황금 티비 이렇게 치시고, 어, 어차피 대문자도 소문자도 필요가 없어요. 대문자로 해도 나오니까 대문자로 하든 소문자로 하든 필요가 없고요. 여기 황금티비 제게 있고요. 여기 수정도 가능해요, 여러분. 제가 일단 어, 황금티비라고 설정을 했죠. 어, 여기서 일단 그러면 제가 이거를 삭제해 볼게요. 어, 이게 제 거고요. 그럼 여기서 황금 이렇게 하면 황금티비 진영이라는 분만 나오죠. 어, 근데 여기서 다시 황금을 치면, 여기서 다시 황금티비를 치시면 여기 황금티비가 나와요. 그럼 자, 한번 하시면 어, 여기에 처음 친구 추가하시면 친구 추, 친추 추가 <laughs> 네, 이건 제가 좀 오류가 있어서 친추, 친구 추가라고 그냥 제가 수정할게요. 이따가 친구 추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궁금한 건 물어보세요. 어, 그리고 또 여기도 상담 시간이 있어요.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부터 상담 가능하고요. 어, 상담원에게 전달되었으니까 제가 일단 전달은 해드릴 거예요. 화금토일 아니라고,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어, 만약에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아니거나 월요일, 화요일, 아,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이시면 좀, 어, 기다리시거나 아니면 제가 시간이 좀 있으면 와이파이 켜고 상담 가, 제가 가능 시간이 아니라 상담원에게 전달이 되었으니까 빨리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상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그 똑띠제로 그 어, 영상, 어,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있는데요. 어, 썸네일도, 썸네일도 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티비입니다. 오늘 편집자 뭐지? 어, 제가 편집자는 있는데요. 저를 왜 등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티비입니다. 편집자 팀 모집, 썸네일팀 모집 이렇게 할 건데요. 어, 구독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일단 여기 참여 방법 쓸게요. 이렇게 어, 대상은 전체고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아요. 나이는 초등학생부터, 그리고 참여하고 싶으면 댓글에 하고 싶다고 말하고요. 영상에 톡띠제로 그 톡띠 검색하고 접수하고 시험 보고 시작하고. 어, 일단 그럼 제가 톡띠를 알려드릴게요. 자, 황, 자, 이거 일단, 아, 자, 이렇게 하고, 어, 일단 친구 찾기, 여기 보, 제일 먼저 보시면 여기에 이게 있어요. 그럼 이거를 누르시고 여기서 황금이라고만 치시면 안 돼요. 그럼 너무 많이 나와서 찾을 수가 없고요. 황금 티비 이렇게 치시고, 어, 어차피 대문자도 소문자도 필요가 없어요. 대문자로 해도 나오니까. 오늘은 제가 편집자 모집 그리고 썸네일 모집할 건데요. 어, 편집자와 썸네일, 썸네일 모집을 할 거고요. 대상은 전체 다 가능하고요. 구독, 구독해주시면 더 구독해주시면 좋고요. 나이는 음, 초등학생 못하고요. 어, 참여 방법 일 하고 바란다. 이. 영상의 그 똑띠제로 그 어, 영상, 어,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있는데요. 어, 썸네일도, 썸네일도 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티비입니다. 오늘 편집자 뭐지? 어, 제가 편집자는 있는데요. 저를 왜 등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티비입니다. 편집자 팀 모집, 썸네일팀 모집 이렇게 할 건데요. 어, 구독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일단 여기 참여 방법 쓸게요.